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TV 봉천생 이강민입니다. 2020년 9월 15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에 대한 소개가 나가고 있는데요. 저는 현재 주식회사 평택촌놈에서 현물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에 있는 종목 그리고 ETF죠. 인버스나 레버리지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추천을 하고 있고요. 장중에 실시간 문자, 채팅방송, 매일 아침 유료 회원 전용 게시판을 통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직장인과 전업을 구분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수익률 점검인데요. 2019년에 이렇게 수익이 누적이 됐었고요. 2020년은 흐름이 조금 더 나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결과가 더 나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8월에는 짧게 손절하는 종목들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역시 수익권에 있는 종목들을 역시 수익 매도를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고른 종목은 솔브레인입니다. 솔브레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기업 분할을 하고 다시 거래가 재개되고 있는 흐름인데요. 저점은 기록한 흐름이라서 좀 조정시에 접근하시면은 단기로는 확률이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22만원, 21만원, 22만원, 21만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5%입니다. 그리고 수익은 플러스 20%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2만원, 21만원 분할 매수, 손절 마이너스 5%, 수익 플러스 20% 이상 이 정도 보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평택촌놈 TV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2020년 9월 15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솔브레인에 대한 기준가를 전달해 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